안녕하세요. 뉴스 놀이터입니다. 자, 이번에도 원피스 최신화 정보입니다. 자, 1094화는 휴재 예정입니다. 자, 그럼 스포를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루피는 키자루를 던져버릴 준비를 하고요. 아틀라스는 파시피스타에 대한 키자루의 명령을 변경하기 위해 공장층으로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베가펑크는 아틀라스와 같이 공장층으로 갑니다. 쌍디도 그들과 함께 가기로 결정하고요. 본인은 공장층에서 해건들과 싸웁니다. 조로는 루치와 싸우고 루치는 각성을 사용합니다. 자, 루피는 키자루를 던져버립니다. 키자루는 공격을 위해서 돌아옵니다. 빛 복사를 사용해서 돌아온다는 뜻 같은데 야타이 거울 사용하는 걸지도 예상합니다. 자, 키자루는 베가펑크, 쌍디, 아틀라스가 타고 있는 진공 미사일을 공격할 준비를 합니다. 자, 루피는 제 시간에 도착해서 공격을 막습니다. 나머지는 공장층에 도달하고 아틀라스는 키자루의 명령을 덮어씌웁니다. 자, 챕터는 세턴이 눈빛과 함께 끝을 맺는데요. 자, 다음 화는 휴재 예정이고요. 자, 이렇게 간략하게 원피스 궁금하신 1093화 스포에 대해서 전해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